주일 새벽교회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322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모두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 우리 3절 한 번 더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백성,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4장 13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3절에서 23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3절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3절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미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삶의 예배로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좀 더 그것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간다면 이런 원리로 살아가야 된다 하면서 하나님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의 눈으로 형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본문 우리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아멘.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서로를 비판한다는 것은 서로에게 나의 관점을 가지고 다른 것을 가지고 판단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15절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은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모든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습관이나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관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것이죠. 이 로마 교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음식의 문제였습니다. 음식을 먹는 것이 가지고 서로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일들이 너무 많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은 형제를 너의 그 가치관, 너의 생각으로 그 사람을 망하게 한다면 그것은 아주 큰 일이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나 자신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하나님 나를 위해 생명을 바쳤다라는 그 감격 속에서 예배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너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함께 있는 공동체에 있는 형제 자매들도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하여 대신 죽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바라볼 때마다 저 형제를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구나. 예수님이 목숨 바쳐서 나에게 보내준 형제가 바로 옆에 있는 나의 형제 자매구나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관념, 내 생각, 나의 습관을 가지고 판단하게 된다면 그 형제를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시고, 서로 사랑할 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처럼, 그렇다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은 마땅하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랑하는 것은 주님이 저 형제를 위해 죽으셨다, 주님이 저 자매를 위해 죽으셨다, 그 사실로 서로를 바라보고 사랑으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연약한 자들을 무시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헌신을 무시하는 것이죠. 내가 무시하는 그 사람, 주님이 대신하여 그분을 살리기 위해서 죽으셨는데 그 관점을 가지고 서로를 본다면 형제를 비판하는 것은 주님의 사랑을 정면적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은 것을 믿는다면 이제 우리도 형제와 자매를 바라볼 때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고백과 나의 신앙이 형제와 공동체를 어려움에 빠뜨린다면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맞는지를 늘 살펴보고 점검해보고 그러면서 사랑으로 형제를 바라보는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며 주님의 눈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화평과 덕을 세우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19절 한 번 더 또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아멘. 진리가 아닌 문제로 의견이 부딪힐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진리가 아닌 문제 때문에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은 사실 사단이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목숨을 내어놓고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로 만들어 놓으신 것을 나누는 것은 마귀가 하는 짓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가 의견이 다르거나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분리가 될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주님이 목숨을 바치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본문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모든 문제를 결정하거나 어떤 일을 행할 때마다 정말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평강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정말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 아니라 성도들에게 칭찬을 받아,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다는 것이죠. 어떻게 할 때? 화평과 덕을 세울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워주신 공동체, 예수님이 목숨을 걸고 세운 이 교회 공동체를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21절에도 고기를 먹든지 먹지 않든 포도주를 마시든 마시지 않든 그 무엇이든지 간에 너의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하는 것이 아름답다. 형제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그를 넘어지도록 돌을 세워주고 장애물을 세우는 것은 성도들이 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도 그것 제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막힌 담을 허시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의 고백, 내 생각 때문에, 사람의 소리 때문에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이 일에 헌신하며 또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시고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또 형제와 자매가 누구인지를 다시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낳은 자식도 나의 생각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너무 쉽게 형제와 자매들을 비판하고 판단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눈으로 주님의 그 십자가로 형제와 자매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 형제를 위하여 주님이 피 흘려 주셨기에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형제와 자매를 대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들을 위해서 화평하며 덕을 세우는 데 힘쓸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막혀있는 모든 관계를 주님 무너뜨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형제와 자매 사이에 막힌 담을, 우리의 모든 막힌 담을 허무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다시 어리석게 그 담을 세우는 그런 불신앙적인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을 누릴 뿐 아니라 그것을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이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온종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모든 하루 하나님 앞에 예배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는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예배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 감격하며 한 사람도 거저왔다 거저가지 않도록 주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연약하여서 여러 가지 육신과 여러 가지 삶의 문제 속에 힘들어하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속히 주님의 은혜 속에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역사들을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또 여러 가지 이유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의 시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미래자립교회 선교기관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멈추어지지 않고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산업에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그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오늘도 주께서 귀하고 복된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